일단 사보타지 원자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흰색 딱 죽여주고 벤트에 숨어있자. 애들 원자로에서 다 와야 되거든? 주황 빨강 같이 있었고 연두 오케이. 그래, 연두야 잘 가라. <laughs> 아, 흰색 죽이기 잘한 것 같다 아무래도. <laughs> 연두만 킵했어. 와, 겁나 불쌍해. 오케이, 인포. 초록색이 인포 진짜 잘 걸리네. 자, 관리 지도실에 애들 좀 많다. 애들 동선 좀 분산시킬 필요가 있는데 검정 밑으로 내려갔고 흰색은 방금 항해실에서 나왔고. 아, 여기서 죽일만 하나 딱 있으면 좋은데 없어 없어. 항해실 통신실 근처에 아무도 없어. 야, 보라야, 너 딴 데 좀 가봐. 뭐해? 야, 우리, 우리 둘 수상할걸? 떨어져 있자. 야, 이거 식당 문은 왜 닫냐? 우리밖에 없는데? 야, 일단 나 갇힌 척을 해야 돼. 나 갇혔어, 나 갇혔어. 빨강아, 나 갇혔어. 어, 검정도 같이 있네? 아, 검정 없었으면 빨강 죽일려 했는데. 아, 일단 너무 장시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를 의심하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어. 야, 보라가 주황 죽여주고 내가 검정 죽여주면 될 것 같은데? 검정 죽이자. 내가 죽인다? 오케이. 보라야, 뭐해? 그냥, 그냥, 그냥 지나가! 그렇지! 어, 여기로 나올까? 여기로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음, 아무도 없어. 파랑. 어? 민트가 발견됐네? 아싸! 나 검정 죽였어. 보라, 어? 보라 인포인데? 보라가 민트를 죽인 게 들켰나봐. 보라 동선 어떻게 되는데? 야, 보라야, 해명을 빨리빨리 해야지 안 들키지. 빨리 동선 설명해주고. 야, 갑자기 이러고 말이 없네? 전기실이라고? 전기실? 근데 보라 거의 나랑 항해실 근처에 계속 있었었는데 전기실을 갈 틈이 있었나? 그래, 항해실에서 본 것 같아 라고 딱 쳐주고. 내가 죽인 검정에 대한 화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검정은 묻혔습니다.
아, 보라를 본 사람이 되게 많다네. 전기실 쪽에. 아, 보라가 말이 싹 없어졌는데? 보라가 여기서부터 죽어버리면은 내가 너무 힘들어져. 무조건 변호를 해줘야 돼. 티 안 나게 변호를 해, 해줘보자 한번. 시체 위치 브리핑이 불확실한 것 같아. 킵하자, 킵. 증거 없어. 어? 두 명이 보라를 찍어버렸네? 아하, 보라야 너무 빨리 갔다. <laughs> 나 혼자 얘네를 다 상대해야 되네? 몇이야 이거? 일 대 육인가? 또 산소를 한번 닫아주고. 파랑, 주황, 연두랑 같이 갇혔네? 여기서 내가 할 게 없는데? 어, 잠깐만, 미션 게이지 왜 이렇게 많이 찼냐? 이길 수 있을까 이거? 아, 분홍 파랑 같이 있다. 어? 흰색이 따로 떨어져 있네? 일단 사보타지 원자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흰색 딱 죽여주고 벤트에 숨어있자. 애들 원자로 와서 다 와야 되거든? 주황 빨강 같이 있었고 연두 오케이. 연두 연두 뭐야? 애들 연두 의심하겠는데? 어디야? 일단 나도 원자로까지 간 거를 애들이 본 적은 없을 거야. 그래서 연두, 오, 바로 파랑이 연두를 의심하고 있어. 파랑이 자기 믿고 연두를 찍으래. 야, 연두 위치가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재수없게 딱 거기 있네? 내가 흰색 죽인 위치에. 연두가 나 하면 후회할걸 이러고. 야, 연두가 미션 안 하고 있다는데? 연두 아니면 파랑 아냐? 연두 아니면 파랑 찍으면 되지. 그래, 연두야 잘 가라. <laughs> 아, 흰색 죽이기 잘한 것 같다 아무래도. <laughs> 연두만 킵했어. 와, 겁나 불쌍해. 하지만 임포스터는 아니죠. 자, 남은 건 네 명. 일 대 사에 일 대 사 할 수 있어. 자, 쿨 돌면은 한 놈 죽여야 돼.
핑크를 죽이자. 파랑은 아까 의심받는 대상이니까 오, 좋아. 식당 닫고 시간 좀 벌어주자. 그리고 어 식당 열리기 전까지 일단 벤트에 들어가는 수밖에 없겠는데? 벤트에 들어가서 오, 여기로 나오자. 씨씨티비 꺼져 있었고. 좋아. 핑크 발견했어. 누가 발견했지? 빨강이 발견했네? 이어 이러면 파랑이 바로 의심받겠죠? 파랑 핑크 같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파랑이 연두를 찍었었는데 연두가 인포가 아니었어. 이걸 애들이 알기 때문에 여기서 애들은 무조건 파랑을 찍을 거야. 자, 파랑 말 없어지죠? 파랑 뭐야, 말이 없어 진짜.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아, 파랑이 지금 당황해서 말 할 말 잃은 것 같은데? 뭐야, 빨강 왜 나 찍냐? 뭐야 쟤. 빨강아, 너 다음에 나한테 죽었어. 감히 나를 찍어? <laughs> 한 놈만 죽이면 되지. 이제 사보 걸고 둘 중 하나 죽이는데 나는 빨강을 죽이고 싶어. 산소 공급실을 사보로 걸자. 원자로 걸어도 되긴 하는데 킬쿨이 짧기 때문에. 자, 여기로 와야 된다. 여기로 오거라. 빨강이 왔으면 좋겠는데. 빨강아 뭐해? 그렇지, 와야지. 자, 내 막타의 주인이 되거라. <laughs> 야, 혼자 사 킬하고 두 명 보냈습니다. 이건 뭐 혼자 육 인분 했다고 봐야 되나? 파랑이 말 없어진 게 컸다. 뭐라도 좀 해명을 하고 빨강을 꼬드겨서 내가 범인이라고 이렇게 몰아가기라도 했으면 좋았는데.